안녕. 루미.
Wow.
루미? 어? 이게 뭐야? 잘 어울린다, 레이. 안녕, 들어가도 돼? 폰트릭스의 루미? 진짜라는 증거 있어? 식은 죽 먹기지. 알았어, 그만. 믿을게. 들어와, 루미. 우와, 누구지? 조이. 멈춰. 안 돼, 못 들어가. 왜 그래? K-팝 데몬 헌터스만 들어갈 수 있어. 좋아, 제대로 보여줄게. 우와, 저게 가능해? 어? 얘 왜 이래? 어, 미안. 너무 몰입했네. 춤에 감동받았어. 들어가. 나야, 조이. 안녕. 뿜뿜뿜. 입장은? 쉿, 춤을 봐. 시작해, 조이. 할 수 있어. 왜 저래? 어라, 멈췄어. 수지, 힘내. 음악 올려. 빨리. 안 돼, 시간이 없어. 레이, 뭐라도 해. 잠깐, 해보는 중이야. 어? 댄스 실패. 도망치자. 완벽해. 어, 이번엔 누구야? 안녕, 나 미라야. 좋은데? 하지만 K-팝 데몬 헌터스만 들어갈 수 있어. 안 믿어? 좋아. 눈 감고 전부 보여줄게. 받아. 사과? 왜? 하늘로 던져봐. 좋아.
이제 믿겠지? 당연하지. 들어와. 고마워. 사과보단 껌이 좋던데.
Yes.
나도 클럽 들어갈게. 진우. 입장 가능자는 이렇겐데. 넌 누구야? 난 더 멋져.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. 어디 갔지? 사라졌어. 어떡해? 여기 있어. 내가 직접 갈 거야. 거기 누구야? 나 데몬이야. 진짜? 무슨 데몬? 이 노란 눈을 봐. 어? 맞네. 들어가. 고마워. 들어간다. 수지 성공했어. 야, 레이, 나도 잊지 마. 미안, 먼저 들어갈게. 치사하게. 좋아, 나도 할 수 있어. 이건 뭐야? 도와줄까? 나 데몬이야. 잠깐만, 문양을 깜빡했네. 됐다, 완벽해. 자, 봐. 눈빛까지. 완전 악마지? 꽤 그럴듯하네. 앞이 안 보여. 케이팝. 들켰네. 알아봤다. 나는 진짜야. 나가? 어? 누구야? 멈춰. 베이비 사자야. 들여보내줄 거지? 안 돼. K-팝 데몬 헌터스만 가능해. 이거 받아. 똑바로.
Dreams too big for a small town sky. Running like the clock, can't take my time. Crown on my head, but I earned this climb. We don't fall back, no, we don't rewind. Every move I beat in the sound. Every shout and wave that
베이비 사자, 사랑해요. 사인해 줄래요? 물론이지. 내 폰 돌려줘. 너도 받아.
<laughs> Nice.
베이비 사자 사인이다. 완벽해.
너 어깨 진짜 넓다. 레이. 봐, 치즈가 다 있어. 좋아, 가자. 갔나? 엄청난 팬들이야. 레이, 어서. 왜 몰래 오는 거야? 넌 누구야? 잠깐 손 좀 닦고. 간다. 요! 오, 나 멋지다. 끝. 폰을 왜 떨어뜨려? 사인 좀 해줘요. 진짜 팬이에요. 좋지. 여기 사인이야. 여기. 누가 쓰레기 버렸어. 어, 얘 거예요. 물어보세요. 두고 봐.
Nope.
누구지? 미스테리. 클럽에 들어가고 싶어. 좋아 보이긴 하는데 K-팝 데몬 헌터스라는 걸 증명해봐. 이봐. 우와, 그게 가능해? 근데 이건... 아니면 이렇게? 한 손으로?
Nope.
난 손 없이도 돼. 봐. 너무 쉽지? 진짜 대단하다. 그럼. 수지, 계획이 있어. 따라와. 앞머리가 좀 걸리네? 나 미스터 사자보이야. 사자? 나 완전 팬이야. 너무 멋져. 사인해줄래? 물론이지. 여기. 우와, 진짜다. 잠시만, 셀카도 찍자. 다들 부러워할 거야. 내가 뭘 놓쳤지? 어, 여기 진짜 경비 왔다. 봐, 나 미스테리랑 셀카 찍었다. 뭐? 왜 둘이 있어? 잠깐. 난 쟤 몰라. 수지, 기다려. 봤지? 고마워, 친구. 큰 도움이 됐어. 들어가도 돼. 환영이야.
안녕하세요. 여기 제 티켓이요. 티켓 좋네요. 근데 충분하지 않아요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
What?
알겠어요. 잠시만요.
Whoa! What? No, no, no.
충분하죠? 네, 완전 슈퍼히어로시네요. 어? 이거 내 차 아닌데. 이두박근 보여줘요. 진짜 세네요. 슈퍼히어로 영화관에 온 걸 환영해요. 영화, 뭘 그렇게 봐? 안녕. 영화가 곧 시작이잖아. 영화관 어딨지? 멋진 차네. 저기 수지, 좋은 생각 났어. 누구야? 안녕하세요. 그래, 진정해. 여기 제 티켓이요. 티켓 멋지네. 근데 영화관은 슈퍼히어로들만 들어갈 수 있어. 그런 걸 왜 물어요? 딱 봐도 몰라요? 제가 하는 거 봐요. 전 엄청 센 슈퍼걸인걸요. 나쁘지 않네. 차를 들었잖아. 거기 너, 그거 내 차야. Loser 아니야. 영화 재밌게 봐. 일어나. 괜찮아? 이런. 넌 끝났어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다고. 너무해. 레이, 가자. 새 계획을 생각하면 돼. 모든 불법적인 사탕은 막겠어. 어? 어디서 온 거지? 환영해, 친구. 안녕, 여기 내 티켓. 좋아. 근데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 내기 할래? 누가 지구 한 바퀴 더 빨리 나나. 챌린지 승낙. 준비됐어? 가자. 내가 먼저 끝냈지? 왜 이리 오래 기다리게 한 거야? 인정해. 네가 이겼어. 들어가도 돼. 영화 재밌게 봐. 나 몸 좋다니까.
저기 레이, 계획이 있어. 1등 달리기 레이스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참가자는 저기 수지. 뭐 그렇게 꾸밀거려. 가는 중. 왜 거기 서 있어? 플래시 대 슈퍼맨. 무슨 일이야? 이제 누가 더 빠른지 알아보자고. 준비됐어요? 시작! 속았다. 우리가 이겼어. 환영합니다. 비었네. 아니 아니, 안 돼. 내 영화관에서 나가. 수지, 쟤 진짜 빠르긴 하다. 안녕, 친구. 우와, 망토 멋지다. 여기 내 티켓. 트릭 좋은데? 그치만 슈퍼파워는 안 보여줬잖아. 네가 원한다면. 그래, 이거지. 어서 돌려놔줘. 다시 고등학교 가기 싫다고. 알겠어. 어때? 다시 돌아왔네. 다행이다. 들어가. 영화 재밌게 보고. 어? 슈퍼히어로 맞지? 봤어? 레이, 좋은 생각. 저거 따라하는 거야. 이 강아지 좀 봐. 안녕, 강아지. 네 이름이 뭐야? 너무 무례하잖아. 가자, 수지. 누구지? 좋은 오후. 여기 내 티켓. 영화관 들어갈게. 알겠어. 근데 들어가려면 네 슈퍼파워를 보여줘야 돼. 알겠어. 더 이상 말 말고 그냥 봐. 레이, 이리 와봐. 왜 이리 오래 걸려? 어, 가고 있어. 저기 마법이 갑니다. 됐어. 준비됐어. 시간 돌리기. 뭐야? 그래, 설득력 있네. 들어가. 좋았어. 뭐야, 멈춰. 좋은 생각 아닐걸? 사람을 날려버리면 안 되지. 너무해. 가자. 어, 미안해요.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여기 내 티켓이요. 미안하지만 들어갈 수 없어요. 아, 슈퍼히어로가 필요하군요. 잠시만요. 여기 찾았다. 제 망치요. 이게 뭐죠? 슈퍼파워는요? 저 못 믿어요? 보여줄게요. 그래, 이제 어때요? 들어볼래요?
주워보던가요. 끝났죠? 알겠어요. 통과해요. 영화 재밌게 봐요. 또 손님이네. 안녕하세요. 제 티켓이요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안녕, 환영해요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제 망치 봐요. 그거 왜 그래요? 잠시만요. 저기 수지, 빨리. 알겠어. 헬륨 넣기. 이제 됐다. 이게 제 훌륭한 망치예요. 네, 들어가요. 레이, 어디가? 돌아와. 잡을게. 아니, 못 잡았다. 어, 레이, 괜찮아? 나가. 손 떼. 혼자 할 수 있어. 가자, 레이. 알겠어. 토니 스타크? 클락켄트. 너 좋아 보인다, 친구. 새 자켓이야? 넥타이 멋진데? 그나저나 여기 내 티켓. 슈퍼히어로만 들어갈 수 있어. 알겠어. 나쁘지 않네. 이게 다가 아니야. 봐. 레이, 나도 보자. 됐어. 들어갈게. 잠깐.